예, 이렇게 R은 레귤러라 그러죠. 같은 똑같은 메이커의 똑같은 제품도 R은 좀 가볍습니다. 조금 부드럽고요. 그 다음에 S는 좀 강하죠. 조금 딱딱합니다. 무게도 더 나가고요. 그 다음에 카본대 R, 물론 R이지만은 이 카본대도 S대가 있습니다. 카본인데 좀 더 강한 채도 있거든요. 자, 이런 걸 잘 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골프 박사 박박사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골프를 배우시고 나면은 필드 가실 때 이렇게 이제 장비를 구입하시게 되죠. 장비 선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 년, 십 년 이상 써야 될 클럽이기 때문에 우선 나한테 어떤 클럽이 맞는 것인지, 예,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신중하게 이렇게 선택하셔야 되는데요. 어떤 클럽이 요즘 좋다 하더라 뭐 이래 가지고 어, 따라 사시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누가 친구가 쓰는데 이게 좋다 하더라 이래 가지고 또, 어, 이렇게 구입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골프 클럽은요, 개인에 따라서 이 메이크가 중요한 것은 아니고요, 어떤 스펙이 나한테 맞는 것인지 이게 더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과 같이 과연 나한테는 어떤 클럽이 나한테 맞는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몇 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이제 아이언이죠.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카본대로 됐죠. 카본으로 된 게 있습니다. 그라파이트라고도 하죠. 그 다음에 이렇게 스틸로 된 게 있고요. 어, 이 제품은 이제 경량 스틸입니다. 스틸 중에도 조금 가벼운 스틸이고요. 보통 가벼운 거는 R대라 그럽니다. R, 레귤러라 그러죠. 그 다음에 이렇게 좀 무거운 거는 뭐 에스 이백, 에스 삼백 이렇게 나옵니다. S가 붙었다는 말은 스티프라는 뜻이거든요. 예, 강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 내 파워에 맞게 또 내 스윙 스피드에 맞는 이런 스틸을 선택하셔야 되고요. 특히 아이언 클럽 같은 경우에는 거의 오 년, 십 년 이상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선택하실 때, 에, 나한테 잘 맞는 이런 클럽을 선택하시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드라이버요. 어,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도 메이커에 상관없이요, 무게가 나한테 맞는 걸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스펙이라 그러죠. 어, 강도입니다. R, 레귤러라 그러죠. R이 있고, 그 다음에 S가 있습니다. 스티프라고요. 강한 채죠. 그 다음에 그 중간, R과 S의 중간, 에스알이라 그럽니다.
예, 그래서 이런 강도도 물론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무게감입니다. 이 샤프트, 샤프트 무게와 헤드 무게를 합쳐서 이렇게 클럽의 우리가 총 중량이라 그러는데, 예, 이 무게가 어느 정도 나가느냐, 여기에 따라서 앞으로 내가 골프 치는데 방향성이나 거리나 이런 것이 내게 맞는 클럽을 써야 거리도 잘 가고 방향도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우드라든가, 예, 이런 우드, 그 다음에 유틸리티, 그죠? 자, 이런 클럽들을 어, 남이 산다고 그냥 그 메이커를 따라 사는 것이 아니고요. 아, 과연 그 메이커 중에도 R대가 내한테 맞는지, 아니면 에스알이 맞는지, S대가 맞는지, 예, 이런 것까지도 잘 선택하셔야 후회 없이 이렇게 라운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처음 이렇게 이제 클럽을 잘못 선택하시다 보면은요, 잘 안 맞습니다. 이 클럽이 나한테 안 맞으면은요. 그래서 힘이 강한 사람이 너무 약한 데를 써도 안 되겠지만은요, 힘이 좀 약하신 분들이 너무 강한 데를 쓰면은요, 거리나 방향이 많이 손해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나한테 최적화된 이런 클럽을 선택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이렇게 중요하다고 할 수 있거든요. 어, 나한테는 어떤 장비가 어떤 스펙을 써야 맞는지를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이 아이언 클럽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예, 잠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이 클럽은 어, 그라파이트라 그러죠. 카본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런 스틸이 있죠. 예, 예, 스틸입니다. 경량 스틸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대도 스틸인데요. 어, 이 스틸 중에도 어, 요 두 가지 중에요. 어, 하나는 S대고요. 하나는 R대입니다. S대라는 거는 스티프라 그러죠. 좀 강하다는 얘기고요. 강하다는 말은 무게도 더 나간다는 얘기입니다. 조금 딱딱하다 이런 얘기가 되겠거든요. 그래서 스틸을 써야 되시는 분 중에도 어, 나는 스틸도 좀 약할 정도로 파워가 있다 이러면은, 예, 스틸 중에도 S대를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음, 나는 스틸을 쓰긴 하지만은 어, 파워가 그렇게 많이 강하지는 않다 이러면은 이제 경량 스틸 R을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보다도 이제 어, 연세가 좀 있으시거나 이러면은 이런 카본대를 쓰시는 게 거리도 많이 가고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에, 많은 분들이 클럽을 선택하실 때 에, 젊은 분들이 이렇게 이제 스틸을 쓰고 계시니까 아, 연세 좀 드신 분들도 따라서 이게 스틸 쓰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러면 다시 말해서 클럽이 무겁고 딱딱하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예, 그렇게 됐을 때 이제 파워가 따라주지 못하면은 거리가 훨씬 적게 갑니다. 그 다음에 방향성도 안 좋고요. 그래서 나에게 맞는 이 아이언 클럽 선택하는 거는 무엇보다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선 나는, 어, 내 헤드 스피드는 어느 정도 나오며, 어, 나는 어떤 카본이나 스틸 그 중에서 어떤 걸 선택해야 되겠다 하는 이걸 잘 아시고 선택하셔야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아이언은 자기 강도에 맞는, 나한테 무게에 맞는 이런 클럽을 선택하셔야 되고요. 예, 그 다음 중요한 것이 이렇게 드라이브입니다. 이 드라이브는 어떤 클럽이, 에, 무게나 이 강도 면에서 나한테 맞는 것이다. 아, 요걸 한번 참고로 해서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flex라 그래가지고 강도죠. 어, R이 있고 에스알이 있고 S가 있는데, 물론 이제 뭐 그보다 더 강한 X대도 있습니다. 엑스트라라고 했어요. 그렇지만 이제 일반 아마추어들이 X를 쓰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좀 강하게 쓰시면 이제 S대를 쓰실 거고요. 그 다음에 연세가 좀 있거나 이러시면은 또 R대를 쓰실 거고요. 그건 왜 그러냐 하면은, 어, 내가 힘이 약한데 S대 딱딱한 채를 써가지고는요. 그리고 무게도 더 나가죠. 그러면 거리도 많이 안 갑니다. 그 다음에 방향도 이렇게 똑바로 안 갑니다. 밀려간다 그러죠. 어, 요즘은 클럽이 굉장히 잘 나옵니다. 이 연령대나 그 다음에 스윙 스피드나 여기에 맞춰서 쓰실 수 있도록, 어, 이 클럽이 다 개발이 돼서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어, 쉽게 얘기해서 장비 덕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장비빨이라 그러죠. 그래서 이런 드라이브를 선택하실 때도, 어, 과연 강도가 R이냐 S냐 에스알이냐 요 부분은 보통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내가 드라이브를 치면은 뭐 백칠십, 팔십 미터 간다, 아, 이백 안쪽으로요. 한 백칠십, 팔십 미터 간다 이렇게 했을 때는 R대를 쓰셔야 됩니다. 이런 분들이 에스알이나 S대를 쓰면은요, 백팔십, R대를 썼을 때 백팔십 갈 것이 백칠십이나 백육십밖에 안 갑니다. 더 강한 채를 쓰면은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에는 더 강한 채를 쓰면 좀 많이 갈 것 같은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파워가 좀 있는 분들이 또 R을 쓰셔도, 약한 채를 쓰셔도 방향이나 이런 게 안 좋습니다. 그래서 보통 한 이백 정도, 어, 이백이나 이백십 그 정도 가시는 분들은 에스알 정도 쓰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나는 쳐보면은 이백이십, 이백삼십 그 이상 간다 이러면은 이제 S대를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메이크마다 S대라고 해서 똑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클럽 무게도 메이커마다 다르고요. 그 다음에 S대라도 강도가 좀 다릅니다. 그래서 이 선택하실 때 조금 부드럽게 나오는 회사 채들도 있고요. 뭐 꼭 나는 R을 써야 되겠다, 에스알을 써야 되겠다가 아니고요. 내가 선택한 클럽은 좀 더 무게가 가벼운 채인지, 이렇다면은 R 쓸 것을 에스알을 선택하셔도 되거든요. 메이커별로 클럽 무게라든가, 예, 클럽의 강도라든가 이런 거를 여러분들과 같이 세세하게 한번 이렇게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 드라이버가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 어, 여기 보시면 하나는 예, R이라고 되어 있죠. 표기가 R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에스알이라고 되어 있죠. 예, 보이시죠? 예, R과 에스알요. 요 에스알이 약간 더 강하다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제가 무게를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영에서요. 제가 클럽을 올려놓겠습니다. 예. 이백팔십이 그램 나오죠. 예, 이백팔십이 그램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예, 같은 클럽인데 좀 전에 게 에스알이었고요. 이건 R입니다. 자, R을 한번 달아볼게요. 이백칠십구 그램 나오네요. 한 삼 그램 차이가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R대가 조금 더 가볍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에스알보다요. 예, 이렇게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타사 제품을 한번 이렇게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S대입니다. S대인데 타사 제품입니다. 자, 이렇게 달아보시면은, 예, 삼백십 그램 나옵니다. 그 이백팔십이 그램하고 삼백십 그램은 차이가 많죠? 그죠? 예, 이렇게 나옵니다. 삼백십 그램이고요. 그럼 한 이십팔 그램 차이가 나죠. 그 다음에 요거는, 어, 같은 제품인데 요거는 이제 에스알대입니다. 에스알대. 예, 에스알대인데, 예, 삼백, 삼백육 그램, 삼백칠 그램 정도 나오죠. 그러니까, 어, R이냐 에스알이냐에 따라서, 어, 한 삼 그램에서 오 그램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자, 이 우드를요, 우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생각해요. 만약에 삼 번 우드와, 삼 번 우드와 오 번 우드요. 요 같은 제품인데요. 어, 요건 오 번, 오 번 우드고요. 요건 삼 번 우드입니다. 그러니까 요 두 개의 무게를 제가 또 한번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삼 번 우드하고 오 번 우드, 오 번 우드가 조금 짧죠, 그죠? 그러면 오 번 우드가 가볍지 않겠습니까? 삼 번 우드가, 예, 많이 가고 채가 긴 거니까.
예, 삼 번 우드가 더 무겁겠죠? 그렇게 <laughs> 생각하시죠? 아니라는 겁니다. 예, 우드나 유틸 같은 경우에는 삼 번보다는 오 번이 더 무겁습니다. 그 다음에 유틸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이십이 도, 이십사 도, 이십육 도 뭐 이렇게 나오죠. 그죠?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삼 번이 사 번이나 오 번보다는 더 무겁다고 생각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다. 오 번이 더 무겁습니다. 오 번이 제일 무겁고요. 그 다음에 사 번, 그 다음에 삼 번. 그러니까 채가 길수록 더 가벼워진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삼 번이 기니까 무게도 더 나간다라고 생각하시겠죠? 네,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클럽, 예, 이건 오 번이고 이건 삼 번입니다. 그죠? 오 번, 삼 번요. 자, 내가 오 번부터 먼저 달아볼게요. 예, 오 번, 예, 오 번 우드입니다. 예, 삼백십이 그램이죠. 예, 오 번입니다. 예, 이 클럽은 삼 번이죠. 자, 이거 보세요. 삼백칠 그램입니다. 예, 오 번은 삼백십이 그램, 삼 번은 삼백칠 그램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 오 번 짧은 채가 무게가 더 나간다는 겁니다. 예, 삼 번이 예, 많이 나갈 것 같은데 삼 번이 가볍습니다. 채가 긴데 무게가 무거우면은요, 역학적으로 휘둘러질 못해요. 채가 길어질수록 가볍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짧으면 약간 무겁게 만들 거죠. 이 골프 클럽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하고는 어, 역학적으로 좀 다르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클럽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과연 내 스윙 스피드는 어느 정도 나오는지, 나의 이제 파워라든가 이런 거는 어느 정도 되는지 이걸 우선 먼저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린 대로 드라이버가 백팔십 이하로 가시는 분들은 에, 삼백, 드라이버가 삼백 그램을 넘지 않는요, 이백팔십 그램이나 이백칠십 몇 그램도 있습니다. 이백팔십이나 이백구십 그램 요 정도 쓰시는 게, 에, 요런 클럽의 알대를 쓰시는 게 좋습니다. 예, 그래야 내게 맞는 클럽을 쓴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야 거리도 많이 가고 방향성이 첫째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맞지 않는 스펙을 쓰시면은요, 거리나 방향이 엄청 손해를 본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방향 같은 경우에는 스윙 자세도 중요하겠지만, 예, 그렇지 않습니까? 우선 예, 아웃인 스윙을 해서 뭐 깎아친다든지 이렇게 하지 않고 내가 똑바로 잘 치는데도 예, 거리가 짧거나 방향이 안 좋을 때는 내 채가 클럽이 내게 맞는 것인지 안 맞는 것인지 이걸 꼭 점검해 봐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어, 어쨌든 무게 알이냐 에스알이냐 이것도 중요하지만은 그 클럽의 전체적인 중량, 무게가 더 중요하다는 거, 이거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짝짝 달라붙는 이런 클럽의 성능을 예, 내가 최대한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예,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러분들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이 과연 어떤 클럽을 선택해야 내게 맞는 것인지 예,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알아봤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